자, 24번 두근 또는 중근이 주어진 2차 방정식이에요. 자, 두근이 알파 베타예요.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a죠. 그랬을 때 이렇게 또는 이렇게 나오는 것들. 그리고 중근이 알파고 계수가 a래요. 그랬을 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구해주는 거거든요. 자, 보면은 두 근이 있어요. 만약에 두 근이 2고 3이고 x제곱의 계수가 예를 들어 1이다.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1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 x-2 그리고 x-3은 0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은 여기 뭐가 돼요? 2가 되고, 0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되죠. 곱하니까 0이 되는 거고. 그리고 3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0이 되죠. 그래서 이 두 근 가지고 하는 거고, 요거는 근과계수 이용해 가지고 여기는 나온 거고. 그래서 문제를 한번 쭉 풀어 볼게요. 자, 81번 보면은 두 근이 1이랑 2래요. 계수가 1이고, 뭐 계수가 1이면은 뭐 신경 안 써도 되죠. 신경 안 써도 되고, 계수가, 아니, 두 근이 이거 1, 2 나오니까, 자, 1 집어넣으면은 0 되는 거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문제는 2차 방정식을 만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전개해주면은 3, 2 바로 할 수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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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x 똑같으니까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플러스 ab, 이 공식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써주면 돼요. 2차 방정식 마이너스 3 x 플러스 2는 0. 그러면은 이제 3번 한번 해볼게요. 자, 두 근이 이거래요. 그러면은 그리고 계수가 1 그러니까 바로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4는 0이 되죠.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되는 거, 4 집어넣으면 0 되는 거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 풀어주면 되죠. x제곱. 그리고 요거 두 개끼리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3, 그리고 x 붙여주고 또 뒤에 거끼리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4가 되죠. 는 0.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4는 0이 돼요. 그리고 5번은 두 근 이거고 계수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먼저 이거부터 써줄게요. 2, x 플러스 2 그리고 x 마이너스 6는 0이고 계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거 전개해주면은 요거부터 전개해줄게요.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2는 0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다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니까 플러스 4x 그리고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니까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되죠. 그리고 중근이 주어진 경우에요. 중근 마이너스 2, 2 집어넣고 2 집어넣으면 0 되잖아요. 그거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수가 1이니까 생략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전개해 주면은 4, 4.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 돼요. 그리고 3번은 중근이 마이너스 4고 계수가 2래요. 그랬을 때 x 플러스 4의 제곱은 0, 그리고 계수가 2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럼 먼저 얘를 풀어줘요. x제곱 플러스 8 x 플러스 16은 0이 되죠. 그 2가 여기 있어요. 그럼 이거 쭉 전개해주면은 2 x제곱 플러스 16x 플러스 32는 0이 되죠. 그리고 5번 중근이 x 플러스 6의 제곱은 0이에요. 그리고 2분의 1 계수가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요거 한번 더 풀어줄게요. 전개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12 x 플러스 36은 은 0에 2분의 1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 또 전개해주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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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2분의 1 x제곱 약분 하니까 플러스 6x, 또 약분하니까 플러스 18은 0 이렇게 되죠. 그리고 두 근의 합과 곱이 주어졌어요. 합이 이거고 곱이 이거라는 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되죠. 자, x제곱 마이너스 합이 5라는 거예요. 그리고 곱이 3이죠. 얘는 0. 그리고 계수가 1 여기 있죠. 어차피 생략해 줄 수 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은 0이 돼요. 얘도 합과 곱 나와 있으니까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인데 계수가 마이너스 1이라 그랬죠. 그것도 전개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4 x 그리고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죠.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8 그리고 곱이 4, 계수가 2분의 1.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8 x 그리고 플러스 4 얘가 0, 그리고 여기는 2분의 1. 그래서 다 전개해주면은 2분의 1 x제곱 그리고 요거 해주면 약분 플러스 4x 약분 플러스 2는 0이 돼요. 자, 다음 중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랑 곱을 두 근으로 한대요. 그랬을 때 2차 방정식 구하는 건데 얘 합이랑 곱은, 합은 몇? 마이너스 2, 곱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거를 합친 거는 마이너스 3이 되고 곱한 거는 2가 돼요. 그래서 요걸 집어넣으면은 3, 2 되니까 x제곱 플러스 3, x 플러스 2는 0이 되죠. 얘 같은 경우에도 자, 이 두 근의 합은 몇? 4. 곱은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럼 이 두 근의 곱도 합 자, 얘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2가 되고 곱하면은 마이너스 6, 4, 24가 되죠. 자, 이게 근이에요. 근. 하나의 근. 얘의 근. 그래서 얘를 더하고 곱한 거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용해서 해줘야 되니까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4는 0이 되죠. 자, 합과 곱 구해야 되는데 여기 1이 아니네. 그쵸? 그러면은 자, 합 구하는 공식 뭐라 그랬죠? 마이너스 a분의 b 그리고 곱은 a분의 c라 그랬죠. 그러면은 자, 얘는 몇이에요? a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리고 얘는 3분의 1이 돼요. 자, 그 이 두 개를 더하는 건 3분의 8이 되네. 마이너스 3분의 8. 그리고 곱은 곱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러면은 자, x제곱 그리고 플러스 3분의 8 x 그리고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죠. 85번 서로 다른 두 근이 무리수인 거죠. 이것도 자, 얘를 더하고 빼면은 할 수 있잖아요. 얘 근이 하나는 2 플러스 루트 2고 또 하나의 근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더한 거 그리고 뺀 거 그걸 구해주면 되죠. 자, 합, 곱 더한 거는 얘랑 얘랑 더하면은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곱은 얘랑 얘랑 곱한 거잖아요. 근데 얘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의 꼴이잖아. 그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 되죠. 그럼 여긴 4 빼기 2는 2가 돼요. 그래서 곱은 2가 되죠. 그래서 여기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4가 여기 4가 되죠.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니까 얘는 a분의 c가 되고 얘는 여기다 집어넣고 얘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곱은 여기. 그래서 정답은 x제곱 플러스 4, x 플러스 2는 0이 되죠. 자, 얘도 합, 곱 이 두 개 구해주면 되죠. 자, 얘랑 얘랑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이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이랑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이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리고 곱하기는 1 마이너스 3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였으니까 플러스 2x 플러스 2는 0이 되죠. 자, 얘도 5 플러스 2루트 3이랑 5 마이너스 2루트 3이랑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이거 이거 없어지고 합은 10이 돼요. 곱은 5, 5, 25에서 요거의 제곱 몇이에요? 얘는 12 빼주면은 13이 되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구나. x 플러스 13은 0이 돼요. 그리고 86번은 한 근이 주어졌어요. 이렇게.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1이었을 때 2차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랬을 때 2차 방정식의 계수는 모두 유리수라는 거죠. 자, 이 한 근이 주어지면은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죠. 그럼 아까 했던 거 같이 똑같이 해주면 돼요. 어떻게? 1 플러스 루트 3이랑 1 마이너스 루트 3이랑 더해주는 거예요. 더해주면은 이 무리수 1 없어지니까 합은 2가 되고 곱하기는 1에서 3을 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2니까 여기 마이너스 2 되고 얘는 마이너스 2 되는 거예요. 그래서 써주면은 제곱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는 0이 되죠.
자, 얘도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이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6이 되죠. 그러면 합 더한 거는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곱은 1에서 6을 뺀 거니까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는 0. 얘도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합은 이거 뺀 마이너스 10, 곱은 25에서 2를 뺀 23. 그래서 x제곱 플러스 10 x 플러스 23은 0 이렇게 되죠.